때나 뭐 공부가 잘 안 되는 경우나 기숙사는 어때요? 물어볼 때 안 좋다 라고 아무런 의심 없이 단호한 결론을 이야기하는데, 일단 돈이 들잖아. 돈을 자꾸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것을 해나가면 안 좋다. 학원은 드림엔으로 충분하다. 드림엔에서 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다. 일단 그거 하나. 기숙사라는 것은 환경의 변화를 주는 거거든요. 기숙사를 환경을 통해서 정말로 이 공부를 마치고 뭔가를 다 마칠 수 있으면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결국은 돌아와야 되는 거잖아. 그 환경에 있다 다시 돌아왔을 때는 다시 제자리로 가는 거예요. 그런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다. 금전적인 어떤 그 낭비도 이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된다. 외부의 어떤 변화에 의해서 변화를 뭔가 꾀하는 거는 겉으로 보이는 것의 변화이면서 일시적일 수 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런 이야기예요. 그래서 어떤 근본적인 쭉 가는 삶을 바꿔낼 수 있는 그런 변화는 내 마음속에서부터 일어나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내적인 변화가 만들어진다면 그 아이는 겉모양만 변하는 것이 아니고 삶 자체가 변하는 것이다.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런 방향에 초점을 맞춰서 뭔가 자꾸 생각을 해나가요. 저는 이제 많이 보잖아요. 아이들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시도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고, 또 그런 아이들이 결과를 졸업을 하고 결과를 받아들고 이런 것들 많이 보는데, 결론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마음속에서부터 변화를 해나가야 한다. 오늘 아침에 내 삶부터를 고쳐나가고 바꿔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. 우리가 목표라는 모습은 지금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거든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달라지고자 하는 거죠. 목표로 나아가고자 하는 거고 달라지고자 하는 거죠. 그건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변화라는 것이 어차피 그 정도의 변화로는 안 되기 때문에 완전한 변화, 획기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. 그것은 외적으로 주어지는 그런 변화로 만들 수 없는 것이다. 내 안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났을 때 뭔가 폭풍과도 같은 변화가 시작되는 그 획기적인 변화는 외부의 환경의 변화로서는 만들 수 없는 것이다.
안에서부터 일어나야 되고 안에서부터 밀려와야 되는 거고, 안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밀려오다가 폭풍과도 같은 변화로 어떤 그 어떤 사람의 삶을 휘감아가는 거예요. 내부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는 그 변화는 나중에는 그 사, 사람의, 그 사람의 삶을 뭔가 폭풍과도 같이 변화시켜 간다는 거죠. 그런 변화가 우리 아이들에게 일어나야 된다. 그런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일들을 좀 드림엔에서 하고 싶다. 그런 거예요. 외부의 환경의 변화는 뭔가 일시적이고 뭔가 한계가 있는 변화를 만들어 줄 뿐이다. 하지만 우리가 필요한 변화는 일시적이어서도 안 되고 한계가 있는 변화여서도 안 된다. 우리가 원하는 변화는 정말로 오래 가고 정말로 끝까지 갈 수 있는 변화, 그리고 내 한계를 뛰어넘는 변화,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면 외부의 어떤 환경의 변화로 어, 이룰 수가 없다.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는 내 환경을 뛰어넘고 나의 한계를 뛰어넘고 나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런 변화이다. 그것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 계속 고민하면서 가야 된다.